땅콩. 땅콩은 땅과 콩이라는 단어들의 합성어죠. 텃밭에 다른 작물들도 다 땅에서 자라는데 왜 다른 작물들은 땅자가 안 붙었는데 얘만 붙었을까요? 암튼 땅콩이라는 이름이 참 예쁘죠? 오늘은 텃밭에 나와 콩이 땅속에서 잘 자라도록 해주었습니다. 지금까지가 흙을 덮은 후고요. 이 영상은 흙을 덮어주기 전의 모습입니다. 비닐도 있고 흙도 쓸려 내려왔죠. 다시 현재 모습입니다. 깔끔해졌죠? 흙으로 덮어서도 아직 들어가지 않은 긴 줄기들이 있죠. 그것의 끝에 땅콩이 달립니다. 물론 땅속으로 들어가야만. 지금은 다 땅속으로 들여보냈습니다. 혹시, 혹시 이번에 알게 된 거냐고요? 물론입니다. 흙으로 덮어주기만 한 것이 아니고 비늘도 벗겨주었죠. 삼월에 모종을 내고 싹을 틔운 후 사월에 심고 삼 개월이 지났죠. 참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을 살펴야 합니다. 잎도 그 중에 하나죠. 지금 잎을 따는 이유는 땅콩 수확을 늘리기 위함이죠. 음, 나이덕의 뿌리에서라는 시의 첫 번째 연입니다. 이렇게 따낸 잎들의 공통적인 모습이 보이시나요? 참 마음이 아픕니다. 수확을 위해서 잘라내는 건 맞고요. 그보다 저는 이런저런 이유로 병든 잎을 제거하는 이유가 꼭 수확 때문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생명체의 어느 한 부분이 병들어간다는 사실에 마음이 아프다는 것이죠. 그래서 병든 잎도 따주고 꽃핀 자리에서 자란 짧은 씨방의 자루가 잘게 자란 꼬투리를 땅속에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라 땅콩이 됩니다. 만일 그게 땅속으로 못 들어가면 그냥 땅콩이라는 이름의 풀인 거죠.
덮었던 비닐도 벗겨줘야 하고 땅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상토로 덮어주기도 해야 합니다. 다른 작물들 소식도 짧게 전합니다. 늦게 심은 방울토마토입니다. 초록 그대로인 것도 있고 조금 익은 것도 있는데 잘 안 보이죠? 추비를 하지 않아 영양분이 부족한 듯 합니다. 제가 아직 작물을 경영하기에 부족한 부분이 많다. 아니, 아주 많다는 점이죠. 오이입니다. 장마 이후 이 차 결실을 맺고 있어 대견합니다. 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장마로 멈추었던 결실이 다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무척 고맙죠. 키도 많이 자랐습니다. 초보 아비를 뒀는데도 스스로 크고 있습니다. 고구마입니다. 잎은 건강한 것 같은데 땅속 사정은 모릅니다. 옆으로 퍼져나가지 못하게 줄기 몇 가닥을 잘랐습니다. 지난번 이주시킨 행복론의 아스파라거스 씨도 참 많이 자랐어요. 음, 무성하죠? 폭우로 죄다 쓰러진 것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흙으로 돋워주었습니다. 장마비에 코로나로 무심함으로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참 강한 생명력이다 생각했습니다. 물난리에 물 부족에도. 처음에 너무 촘촘하게 심어서 속가 건너 이랑으로 이주시켰던 고추가 살아남았어요. 여기 네 주랑 건너편 열 주 정도요. 고추 사이에 있는 들깨입니다. 많이 컸죠? 그동안 밑에 자란 곁줄기를 잘라 양념장으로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고추 열 주입니다. 열두 주였는데 어제 병들어 얼른 전염병 안 되게 뽑아서 멀리 햇볕에 말렸습니다. 다행이에요. 처음에는 칠 미터 정도의 길이로 심었던 고추가 거의 병사했고 이 주 고추가 그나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고추꽃이 새롭습니다. 잘 돌봐야 하는데 추비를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피는 중입니다.
다시 하늘입니다. 맑은 표정에 그리고 마이팜을 응원해주는 듯. 오늘은 자전거와 함께 왔습니다. 천천히 여유롭게. 길 건너 루드베키아가 화려한 모습으로 자신의 모습을 뽐냅니다. 노란색의 루드베키아. 이렇게 모여 동산을 이루니 작은 해바라기 같습니다. 루드베키아, 이름을 불러주세요. 루드베키아. 다음날 식탁입니다. 따온 호박잎으로 쌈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소박한 밥상, 마음은 텃밭입니다. 농사 짓는 이유는 잘 모르지만 계속 짓는 이유는 조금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연일 삼십 도가 넘는 무더위 잠시 일을 멈추시고 얼음 띄운 커피나 얼음 넣은 오미자차 한잔하세요. 늘 항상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는 마이팜, 여러분 사랑합니다.